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대표와 그 함께했던 의원들에 대해서 제명 이야기도 나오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한동훈 대표가 이번에 이십일 점 칠 퍼센트 포인트가 나왔는데 일 등이지만 실상 과거보다는 좀 많이 떨어진 부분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예.
근데 이 떨어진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은 보수 지지, 지지층에서 탄핵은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제 생각에는 탄핵에 대해서 반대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 과정에 있어서 비상계엄과 탄핵에 있어서 대통령이 가결되는 상황까지 당내에 굉장히 큰 분란이 있지 않았습니까?
예.
그 분란의 과정에 있어서 한동훈 대표가 제대로 수습을 못하고 오히려 당론과 반대되는 이야기들을 했었던 부분들, 그런 것에 대해서 지적하시는 분들도 한동훈 대표의 지지를 현재로서는 철회한 부분들이 있지 않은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 예.
그렇다면은 지금 단계에 있어서 홍준표 대구시장 같은 경우에도 본인이 뭔가 어필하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지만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에는 뭐 한동안 국내 여행을 다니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향후에 본인이 어떠한 이야기를 하지 않더라도 수사 상황이라든지 탄핵 심리 상황에 있어서 대통령에 대해서 굉장히 좀 불리한 형태로 진행이 될 때는 어떻게 보면은 한동훈이 옳았다라는 형태로 다시 사람들이 돌아올 수도 있는 예, 그런 생각들이 저는 듭니다.
예. 그럴 수 있죠. 예. 예.
탄핵은 절대 안 되라고 이해, 이야기했었던 분들은 돌아오지 않겠지만 그 과정에 절차에 있어서의 분란을 야기했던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했던 보수 지지층은 한동훈 대표에게 다시 돌아올 수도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게요.